다음 상대는 누굴까요? 누군지 몰라도 불쌍하군요. 아! 이번에도 사드론 갈게요. 음. 뭐야, 컨셉 중이야? 런처인데 왜 머스켓? 라이징 윈드밀. 어, 쉬웠어요. 음, 퀴키 쓰시나요? <laughs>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. 제가 손이 좀 워낙 빠르다 보니까.
스핏 십사 기인 이후 레바 티어 때에 레바 말고 스핏 만나는 거 본 적 없음. 다위에서 노나봐.
아니야, 못 올라오는 거죠. 똥캐라서. 또 런처네. 런처 되게 많다. 여기 왜 못 올라오냐. 진짜 여기 개고였다니까. 오, 씨발 컨셉 중이다. 오, 씨발 끌잡 좀 쓰는데. 오, 씨발 끌잡 개오랜만에 본다. 몇 년 만이야.
정말로 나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.
예상했다 임마.
아직이다. 이제 알 것 같다.
어. 후. 올라가는 것도 빠르네요. 음, 이제 손 좀 살짝 실력이 한 육 퍼센트, 칠 퍼센트 정도 돌아왔는데, 아, 씨발. 너무 많이 이겨서 져줘야 될 것 같음? 미친 새끼 죽어! 위상 빠졌다고 뒤졌다 니.
자, 자, 이기더라.
아! 아씨! 아, 미친 새끼 웃어! 웃어! 웃었어?
아, 씨발 미친 새끼들. 내 캐릭 어딨어, 씨. 라이징 미스미. 씨발. 소환사랑은 기분이 나빠 이겨도. 얼마나 승급전이냐고. 아, 원래 실버사였어 이 방송 켰을 때.
진짜 빙결 없으면 최소 삼 티어는 아래였을 듯 개사기 스핏.
아, 뭔 씨발. 그랬으면 아예 결장 발도 못 붙였어. 스핏은 뚜렷한 뭐 순간 슈아 스킬이라도 있는 것도 아니고 기본기도 구리고 씨.
무슨 소리. 스핏 류탄 없을 시절 다결탄 하나만으로 별장 쓸어담고 다녔는데.
뭘 쓸어담아. 나도 그때부터 결장했어. 헛소리 하지 마요. 어, 스코는 진짜 빡세다. 이 새끼 씨발 핵토병 걸렸다. 좋았어, 이 기회야. 아, 씨발! 아! 알고 있었는데.
패왕 찍은 다음 지금까지 우려먹는 거잖아.
와카테 이러더니.
스핏 옛날에도 지읒사기 캐릭이라 캐릭발로 패왕 찍은 거 같은데 지금도 지읒사기인데 지금은 늙어서.
뭐야? 와, 진짜 스핏 진짜 살아남기 힘든 캐릭이었어요. 아, 씨발 진짜 사기캐 같다. 저게 사기캐 여러분. 스핏이 사기캐가 아니고. 이 씨발 존나 무섭네. 레알 폭탄이야. 뒤졌다. 진짜 뒤졌다. 저 스킬 뭐지? 가라 랜드! 그렇지. 아 씨발. 아 씨발 데미지 마! 데미지 마! 아 데미지 마! 아 씨발! 죽나? 와 씨발 죽네? 씨발 저게 사기캐지. 내가 무슨 사기캐야.
구우면 키워야지 크크크크.
그래, 총검상 키우기 싫다.
역시 포켓몬에서도 봤을 시 얼음은 불을 이길 수 없다.
와, 신규 미션 삼 연승. 삼 연승 미션 시작. 첫 타가 또 레인저네요.
십 년 전 다른 건 몰라도 별다른 다 이긴 건 억울하게 진 거는 확실하게.
뭐야 이거, 이거 뭔데? 첫 단추가 꼬이니까 다, 다 조졌네.
아, 렉건이야 이거. 와, 미친 새끼. 아, 레 지 뜰 때마다 랜선 뽑네. 미친 새끼다 진짜. 와, 존나 할만 안 나게 하네 레. 레 랜선 뽑았다 뽑았다 하는 게 더 씨발 귀찮겠다. 또 런처네. 컨셉 중 씨발 저. 렉? 어? 양자 익스트루더 맞나? 아, 씨발 데미지 마. 어? 죽나? 죽어 이거? 죽, 죽겠는데? 아이씨, 익스트루더 데미지가 진짜 세구나. 아, 얘로 삼 연승 시작하겠습니다. 어이, 정신없어라, 씨. 어허. 와, 개킹 받네. 와, 씨발. 어, 몸놀림 좀 이상한데? 아, 씨발. 깡헥토, 씨발. 아, 빙결 왜 안 깔렸지? 아이고, 죽었다. 랜드가 이걸 끊어주지 않을까? 헥토 기다리나? 헥토 쿨 기다리지 너, 씨발. 이 새끼들이 이래서 문제야, 씨발. 죽일 거면 빨리 죽이지.
다른 애들은 무큐기 딜 존나 세던데 스피슬 무큐기 딜 존모기만큼 들어가네.
아, 그거 레알이라니까, 그거. 진짜로. 자, 일단 일 승째입니다. 아, 그래도 이 새끼 잡고 이 연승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. 텔레포트를 조심해야 돼요, 이 새끼는. 이 새끼도 거의 원콩캐기 때문에.
자, 자, 이기고 와.
아, 좆됐다 이거. 씨발, 좆됐다. 오, 오, 다행이다. 와, 근데 그거 씨발 거리두기 존나 잘한다. 내가 좀 들어가야겠는데 이거는. 아, 씨발 들어가지 말걸. 가라 랜드. 아, 오, 삥 났다. 뒤졌다 진짜.
안 돼.
와, 와, 씨발.
돼.
아, 와, 씨. 와, 사령술사 일러스트 좋네. 오, 오만 원, 씨발, 삼 연승 오만 원이네? 미쳤다. 어떻게든 이길게요. 오, 일단 일 승. 오. 오, 씨발, 웨폰. 이 연승 갑니다.
광창 선생님들 신뢰가 되니.
좁혀줄게.
오록새끼.
아, 제발!
형, 퀵 스탠딩 해줘.
퀵스탠딩. 절도 있게 딱딱해야.
시범을 보여줘.
아, 와! 맹용 예상했는데 다시 영승? 오케이. 삼 연승 은근히 빡센데?
호록 새끼 키읔.
오, 씨, 언제 십만 원 늘었어, 씨발. 아, 아, 여기서 하면서 못하겠는데, 이러다.
레바야 무기 십사 강.
헬더 서버 소패왕, 던파타임, 네임드, 이승권 다 죽었네. 왜, 이거 또 오만 원이 늘었어? 아, 씨발. 못 받을 것 같아, 저거. 오, 씨발, 잠깐만. 제발. 한 턴만, 한 턴만 줘, 한 턴만. 오, 스톡이 이걸?
제발 제발 제발. 아! 오! 오, 쉣! 다행이다. 일 승.
레바형 무기 강화해서.
어. 와, 씨발 데미지 봐. 와, 와. 안 되겠다.
어떤 것에 대한 대한 업보 천장일까?
런처 임시로 밴해야겠어. 런처가 너무 많아. 런처한테 왜 이렇게 약할까?
런처들을 욕했던 과거에 대한 네 업보다.
오, 아, 얘, 얘 좀 치는데? 씨발 끝났어? 오케이, 다시 얘로 일단 일 승 잡고 삼 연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믿고 있었다고! 어. 어, 분명 맹령이 올 줄 알았어. 어, 이 새끼 또 왔다. 씨발, 이 새끼. 던파 방송만 하면 귀신같이 저격해. 아, 씨. 반잡 키고. 응? 뭐야? 실수인가? 이 자식 실수 별로 안 하던데.
아! 이 새끼 자꾸 이승 챙겨야 되는데. 오씨. 아, 씨발. 랜드, 랜드, 랜드.
라이트닝 믿음이.
건방진 놈. 아, 이승. 아, 진짜 이승만 하자. 뭐 삼연승이 뭐가 어렵다고 이러고 있냐?
써 검정코트에 구도싱고 입고 한강에서 보자 자기야.
어, 버서커. 이거 견제만 잘하면 돼. 견, 견제만 잘하면 돼. 욕심 부리지 마. 아, 씨, 저, 저, 씨발. 반피까지는 안 까기. 그렇지. 어, 다행이다.
자, 자, 이리로 와.
어, 혈, 혈십자 삼 단계 버서커. 와, 아! 어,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리턴. 그렇지. 으아, 씨발, 살렸어. <laughs> 미션 성공. 어, 어, 다행이다. 십오만 원 성공. 노잼? 아, 여러분 미션을 성공했으면 이걸 해냈네 하고 막 이렇게 응원을 해줘야지. 노잼? 주는 사람도 텐션 떨어지게 하지 마세요. 레바님은 할로윈에도 아싸라서 게임하시는 거죠? 애초에 할로윈이라고 뭐 씨발 뭘 하겠습니까? 여러분은 또 씨발 할로윈에 트위치 보고 있잖아요. 지금 뭐 호박 모자라도 쓰고 트위치 보고 있습니까?
호박 모자는 안 쓰는데 머리는 호박만 해요. 크크시오 히역.
삼백육십오 일 할로윈이시네요. 음. 혹시나 방금 제 말이 기분 나빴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. 말넘심? 아니, 본인이 저렇게 말했잖아. 아, 이제 던파 결투장 그만할까? 음. 안녕. 방송 여기까지다, 병신들아. 다들 안녕.